이제 처음에 해줘야 될 거는 여기 이제 파일을 하나 가져와서 프로, 여기 프로젝트에서 핸드 모션에 와이 삼십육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여기 이렇게 주면 와이 삼십팔이 있죠. 삼십팔을 여기 이렇게 우선 여기 유니티 세 개에다 넣어줘야 돼.
핸드 모션 폴더 안에 항상 이 지정인가요, 이쪽으로?
음. 내가 그냥 지정을 이렇게 해놨어요.
음, 아, 지정, 아, 어차피 지정.
음, 음.
내가 예를 들어서 그냥 여기다가 주, 이렇게 주 폴더 만든 다음에 거기다 넣어놔도 상관없다는 얘기네.
그렇지. 근데 이제 한글 쓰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어로 주로 뭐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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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십팔을 보면 여기 inspector 창에 가보면 여기 애니메이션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열 개로 잘려져 있다라고 그랬잖아.
음, 음,
근데 하나의 파일만 있으니까 이거를 아홉 개 더 넣어주면 되겠지.
음. 아홉 개. 그치, 아홉 개. 아홉 개 해주고.
그리고 나서 첫 번째에 보면 플레이를 해보면 얘가 차렷부터 시작하는 게 한 여기 정도 되니까 삼십오 프레임에서 삼십오에서 플레이하고 끝나는 게 딱 누르면 한 백에서 끝나네.
첫 번째. 어, 시작, 어, 삼십, 어, 삼십오 프레임 시작해서. 백, 음, 백,
백. 그럼 두 번째에는 백십 정도 시작할 것 같고 플레이해서 백십보다 한참 후에 시작하네.
음, 한참 후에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에서 시작해서 끝나는 게 한
끝. 백구십, 백구십이네.
음, 백구십 주고, 그럼 얘는 뭐 이백에서 시작하면 될 것 같고, 플레이 보면 그렇지.
끝.
그럼 이백칠십에 끝났네.
이백칠십.
이백칠십. 그럼 얘 네 번째는 이백팔십 정도에 시작을 할 것 같고, 그러면 삼백삼십오. 여기 오른쪽, 아, 맞나? 아, 프레임이 있으니까. 그리고 사, 삼백사십에서 시작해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밑에 안 내렸다.
다 뒤 너. 밑에 내려가야지. 음.
삼백, 삼백사십에서 시작해보고, 아니?
사십에서
음. 그럼 얘가 사백십, 사백십 정도에 끝나고 얘는 사백이십 정도에 시작을 하겠지.
사백십,
음, 그러면은 한 오백 정도 끝나는 걸로 잡으면 될 것 같고, 얘가 오백십에서 시작하면 그럼 오백팔십, 오백팔십 정도에 끝나고, 얘는 오백구십에 시작하고 내리면 육백오십 정도 끝나고, 얘는 육백육십에서 시작하고 칠백삼십 정도에 끝나네.
오백팔십, 육백오십.
그렇지. 얘는 칠백사십에 시작하고
기네.
얘는 팔백육십 하면 되겠죠.
팔백육십 정도.
이렇게 다 열 개를 프레임수로 분할해 놓고 항상 여기 apply.
음.
그럼 이제 변환을 할 거야. 유니티가 알고 있는 파일 형식으로. 그 다음 이제 클립 에디터 가서 뭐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도 되고, 여기다 그냥 추가하고 싶다면 pose editor, clip editor에서 여기다가 파일에 import clip으로 방금 열 개로 분할한 애를 add clip으로 넣어주면 돼. 어딨냐면 핸드 모션에 넣고, 핸드 모션이 어딨냐, 핸드 모션이, 어, 여기가 핸드 모션이구나. 어, 여기 삼십팔 요거를 넣어주면 되지.
삼십팔. 음, 이걸 넣, 넣어버린다. 음.
이제 이렇게 열 개 분할된 게 보일 테고, 이걸 import 해주면 되겠지.
됐네.
그래서 오케이 하고 여기 가보면 이제 내가 추가한 게 이제 등장을 하지.
삼십육 분부터.
삼십팔이겠지?
음, 음, 삼십팔.
삼십팔 여기고, 이제 해볼까?
음.
여기 요 캐릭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제 와이어로 이렇게 보일 거야. 와이어로 안 보이면 configure mode에 가면 뭐 이제 와이어로 볼지 스틱으로 볼지 solid로 볼지. 음, 와이어가 이제 투과돼서 보이니까 잘 보이죠.
와이어가 편해? 음,
그리고 포즈 모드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애니메이션 할 수가 있고, 요 창에서 보면 요거 이제 이게 레이어 방식인데, 이게 베이스는 이제 모션 캡처 데이터고, 여기 이제 추가를 하나 해. 이니셜, 이제 손가락이나 이렇게 손이 파묻히는 걸 좀 해결하려고.
음, 맞아. 아까 이니셜. 음, 음.
손이 파묻히네. 얘는 이제 약간 E 키를 누르면 W E, W E R이야. W E R. E가 회전이야, 회전. 이렇게 회전밖에 쓸 일 없어.
E를 주로 쓴다.
어, E, E.
음.
회전이 뜨고, 음.
W E R 중에 E를 맞춰 주로 쓴다.
됐으면 여기 포즈 잡았으면 S키 첫 프레임에다 하는 거고, 얘도 역시 파묻혔으면 살짝 빼서 S키.
S, S. 음. 약간 묻혔네.
그래서 이제 여기, 어, 가운데 손가락 기점을 좀 모아주는 게 이쁘게 나와.
손가락 모으는 거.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수정해야 되는 거는 edit라는 레이어를 만들어서 하면 돼. 전부 다 선택하는 방법은 Shift 누르고 위에 팔, 컨트롤과 Shift 동시에 누르고 옆에 위팔을 누르면 이렇게 다중 선택이 돼서 쉽게 S키를 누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동영상을 보면 얘가 삼십팔이니까 얘겠지. X키를 누르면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게끔 할 수가 있고,
음.
키포인트를 딱딱 잡아야 돼. 차렷 하나에서 시작해서
차렷 하나 올리고, 음,
이렇게 까딱까딱 하는 거 올리고 가서 내리지. 그러면은 차렷 올리고 옆으로 가서 그리고 또 내리고, 네 개의 동작이 생각이 된다면 여기 가서 풀, 초록색 바를 움직여서 보면 돼요. 이렇게 딱 올리는 게 여기 올리고 여기겠지.
올리고 한 번, 음, 여기서 한 번, 까딱까딱,
S 그리고 가다에서 멈출 때 S, 그 팔 차렷이 S, 그지? 요거 키프레임 요걸로 내가 키프레임 준 걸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 여기 갔을 때 요렇게
음, 저, 근데 잘 나왔네?
이제는 잘 나온 편이야. 예. 근데 이제 보면 이제 손가락이 약간 삐딱하지.
손가락이 좀 약간, 약간 손가락도
그렇지? 여기 이제 S 이렇게 돌려놓고 S,
구부러져야 되는데, 쟤.
S, 그지? 그리고 여기, 그렇지.
구부러진 게 약간 이상해.
여기서 또 봐야 돼. 이렇게 가서 많이 구부러졌지. 여기를 봤을 때 얘는 이쪽으로 S, 이쪽으로 S, 이쪽으로 놓고 S, S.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초록색, 아니, 파란색, 파란색이 이제 관절이 회전하는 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음, 음, 음,
그게 이제 일직선으로 이렇게 잘 쓰면 이쁜 거야. 약간 이렇게 삐딱하지. 그러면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음,
얘도 약간 삐딱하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그리고 이렇게 쭉 갈 거라고. 그런데 얘도 삐딱하지.
음,
근데 여기, 여기서 이제 고쳐야 되는데, 여기 고쳤던 값을 좀 이용해 줄 수도 있어. 옆, 아, 카피, 컨트롤 C, 여기다 컨트롤 V 누르면 더 보정해 주지. 왜냐면 여기 값을 기억하고 있거든.
음.
너무 커. 이게 뭐 엄지가 너무 이제 너무로 갔다 옆으로. 그치? 또 보면 이제 플레이 보면 얘가 이렇게, 그치? 괜찮게 나오지. 음, 이런 식으로 하면 돼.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렇게 갔는데 높이가 너무 높은 것 같아. 그럼 여기 위팔을 잡고 좀 내려주면 되겠지. S. 그리고 옆으로 가서 이거 반영을 하려면 이것도 카피, 컨트롤 V 누르면 이렇게 내려진 게 보이지. 그치? 팔 높이를 낮출 수도 있지. 이게 끝이야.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거 가서 음, 이것도 같은 방법이 되겠지.